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경남점집, 밀양점집, 총각도사님 모시고 2023년 계묘년 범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우리 범띠분들은 참 고집이 세시고 주관이 강하시고 또 내가 하는 일에서는 활력이 넘치시는 분들인데 너무 주춤하셨죠. 그래서 답답하기도 하고 왜 이렇게 안 풀리지 하는 분들도 계신데, 이제 23년도 들어에서는 우리 범띠분들은 내가 하는 역량에서는 좀 우리가 빛을 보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하는 일이 아무리 내가 작은 일이라도 좀 올라갈 수 있는 승진이 될 수도 있고, 내가 또 진급이 될 수도 있고, 하는 일에서 조금 보탬이 돼서 사람들 입에서 좀 좋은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단지 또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우리 범띠분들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대체적으로 보시면 이 상문이라는 게 들어와요. 상문이라는 거는 뭐 집안에 누가 돌아가신다든지 아니면 상문이 날 수도 있고, 그런 부분에서 또 주변에서 상문이 나서 내가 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내년에는 23년도에는 좀 안 가시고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 직계 같은 경우는 어쩔 수가 없겠지만 아닌 경우에는 좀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나쁜 기운들이 그러면 나한테 다시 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안 좋아서 다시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금전 재물운수는 어떻습니까?
금전 재물로는 이제 원하는 일이 좀 순탄하게 이루어지시기 때문에 영업하시는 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, 23년도에는 내가 하는 일에서는 사람들의 인간의 득을 좀 입을 수가 있고 또 좋은 소리가 나오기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 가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
문서운은 어떻습니까?
문서운은 꼭 내가 지는 문서 아니라도 사람 입에서 흐르는 문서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서 입질이 좋아서 내가 이미지가 좋아서 나오는 문서가 있어요. 그래서 진급, 또 내가 올라가는 시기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귀인의 도움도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면 참 좋겠어요.
직장운이나 승진운은 어떻습니까?
아까도 말씀 직장운이나 우리 범띠분들은 뭐 승진운이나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23년도에는 좀 내가 이제 참고 묻어왔던 걸 이제 발휘할 수 있는 이제 흙 속의 진주가 이제 나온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발휘해서 역량을 좀 많이 활발하게 좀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어요.
사업이나 영업운은 어떻습니까?
사업 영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이거를 확장을 해야 되나 변동을 해야 되나 이동을 해야 되나 분들이 좀 많이 들어오시는데, 그 결정은 3월달 이후부터는 확고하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이동하실 분들은 이동하셔도 되고요. 변동하실 분들은 변동해도 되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좀 활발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주식이나 코인 등의 투자는 어떻습니까?
지금 범띠분들이 좀 고지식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고집이 또 아까 내가 강하다고 했는데 이 고집이 강하시기 때문에 한번 내가 이 투자를 한다, 변동을 한다 하면 뭐 손해를 가시다 끝까지 밀고 가시거든요. 근데 23년도에는 그런 부분의 투자보다는 내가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차후를 보고 내가 뭐 부동산이나 땅이나 건물에 투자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관재 구설수는 어떻습니까?
관재 구설수는 작년 재작년에 피해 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좀 힘들게 넘어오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. 관재 구설은 범띠분들은 올해는 좀 잠잠해집니다. 그래서 관재가 있으신 분들도 올해는 정리가 되라는 운이 들어와 있고, 관재가 또 없으신 분들도 그냥 시비 구설은 들어와도 관재는 크게 들어오지는 않습니다.
그 직장 이동이나 변동수는 어떻습니까?
직장 이동수나 변동수는 지금 범띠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월달 이후는 좀 강하게 들어오세요. 그래서 흙 속에 있던 진주가 발휘가 되기 때문에 조금 그 힘을 얻어서 내가 좀 이동이나 변동이나 차분하게 진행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교통사고나 사고수, 낙매수는 어떻습니까?
사고수는 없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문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상가집에 가신다든지 안 좋은 데 가시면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사고도 생길 수가 있고, 또 안 좋은 내가 몸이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.
건강운은 어떻습니까?
건강운은 크게 나쁜 건 없는데 소화기 계통 우리가 위가 안 좋다, 장이 안 좋다, 탈이 생길 수도 있고 좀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따뜻하게 해주시고 그에 맞는 약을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.
2023년 계묘년에 범띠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요?
범띠분들은 뭐 특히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 강직하고 고집이 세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욱한 성질이 좀 올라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남들과 타협할 때 좀 욱해서 또 시비가 될 수가 있고 구설이 될 수가, 싸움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참고하시고 좀 참아주시면 아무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